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제이십구 강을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제이십구 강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요절 말씀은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 마을 이름은 엘 아자리에라고 불리는데 이는 나사로의 마을이란 뜻입니다. 몇 년 전 성지 순례할 때 예루살렘에서 사역하는 후배 선교사님이 특별히 베다니에서 양고기를 사다가 바베큐를 해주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베다니 마을에는 오늘날 나사로의 무덤도 있습니다. 나사로와 그의 두 자매 마리아와 마르다는 이 베다니 마을에서 오손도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부모님들은 일찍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모 없는 이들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그들은 비록 부모가 없고 세상의 현실이 만만치 않았지만 서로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마냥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어느 날 나사로가 위독하여 사경을 헤매게 됩니다. 나사로는 가장으로서 여동생들을 부양하고 또 그들이 결혼할 때 손을 잡고 들어가, 들어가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사로가 침대에 누워서 숨을 몰아쉬며 신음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간장이 타들어가고 입술은 바짝바짝 마르고 숨도 잘 쉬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와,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정, 예수님이 사랑하는 가정에 이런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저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는 너무 압도적으로 커서 숨쉬기조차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바로 그것을 오늘 배우기를 원합니다. 네 가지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예수님께 이 문제를 아뢰어야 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어떻게 했습니까? 급히 사람을 예수님께 보내서 이렇게 전갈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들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얼마나 굳게 믿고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자마자 모든 것을 뒤로하고 달려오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오늘날 번영신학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크레플로 달러라는 목사는 미국 조지아주의 유명한 텔레비전 부흥 강사입니다. 부흥사이십니다. 그는 번영신학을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그는 맨하탄의 이백오십만 달러짜리 아파트, 애틀란타의 백만 달러짜리 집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이 차를 두 대나 굴리고 있습니다. 개인 제트기도 한 대가 있습니다. 그의 재산은 약 이천칠백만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가 전하는 복음에 따르면 하나님을 제대로 올바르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재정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자녀들도 다 리더가 됩니다. 다 성공합니다. 건강을 유지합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일이 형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번영신학이 주장하는 이러한 주장들이 맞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비성경적인 교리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한번 보세요. 주님이 사랑하는 가정, 주님을 사랑하는 가정에도 심각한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많은 하나님의 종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까? 아벨 순교하지 않습니까? 요셉 얼마나 고생했어요. 욥, 이사야, 예레미야, 신약의 야고보 사도, 스데반, 이 순교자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얼마나 고생을 또 많이 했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와 같은 사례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 없는 삶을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때로 문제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열쇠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든지 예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첫 번째가 뭐예요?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예수님께 이 문제를 아뢰야 됩니다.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믿음으로 우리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문제 앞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병에 대한 소식을 들어서 아이고 큰일 났네 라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로 여기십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겪으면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자동적으로 부정적으로 돌아갑니까? 그리고 슬퍼하고 절망하기를 잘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심각한 문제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아시고 그가 아버지를 안다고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를 완벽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들을, 그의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외아들, 당신의 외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유일한 아들조차도 아끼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문제를 바라보셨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들은 심각한 문제를 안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슬퍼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 아들이 영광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기회입니다. 아멘. 세 번째요. 첫 번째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께 문제를 아뢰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문제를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은 나사로에 대한 위급한 소식을 들으시고 있던 곳에서 이틀 더 머무르십니다. 이, 이 동안에 나사로는 죽습니다. 무덤에 묻힙니다. 그의 몸은 썩어가기 시작합니다. 시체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사랑하는 오빠를 잃은 자매들의 슬픔 끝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실망, 이것이 그들의 슬픔을 더욱 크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특별히 하시는 일도 없으면서 이틀을 지체하셨을까요? 여러분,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 절 말씀이 저자 요한의 대답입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마리아죠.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있던 곳에서 이틀 머물었다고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잘 이해가 안 되죠. 우리는 <clears throat> 사랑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가능한 빨리 해결해 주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는, 그런데 예수님은 사랑하는 마리아, 마리아와 마르다의 에스오에스를 받고도 지체하십니다. Why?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젠가는 어차피 다시 죽을 그들의 오빠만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돌려주고 싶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부활이요 생명으로 그들에게 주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것 축복입니다. 이 땅에서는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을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축복과 비교되지 않은 축복은 주님을 부활이요 생명으로 믿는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 죽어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합니다. 왜? 예수님이 이틀 지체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자 여러 해 동안 예수님께 간구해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건강 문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배우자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결혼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열심히 꾸준히 기도하는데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너무 답답해집니다. 화가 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따지고 싶습니다. 예수님, 제 외치는 소리가 안 들리세요? 주무시고 계세요? 저를 사랑한다고 하시면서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게 하세요? 너무하십니다. 정 그러시면 저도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기다릴 때, 우리가 기다리면 더 훨씬 더 큰, 큰 선물을 받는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로 기다리게 하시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기다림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며 기도하실 때 기도한 것 이상의 엄청난 축복을 여러분들은 받게 될 것이 틀림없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틀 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유대로 가자. <laughs> 그러자 제자들의 눈이 둥그레집니다. 몹시 두려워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방금 전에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는데 그래서 겨우 빠져나왔는데 또 그리로 가시라 하십니까? 아이고.
그렇습니다. 제자들과 유대, 예수님은 두 번이나 유대인들에게 돌 맞아 죽을 뻔했어요. 이 아주 아슬아슬하게 도망쳐서 살았어요. 그 이후로 제자들은 돌멩이 노이로제에 걸립니다. 돌멩이만 보면 가슴이 덜컹 내려앉습니다. 하늘이 노랗게 보입니다. 그들이 나사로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 아이고 이거 예수님이 금방 유대로 가겠구나 하고 큰일 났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이번만큼은 예수님께서 그 위험한 예루살렘에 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어, 그런데 진짜 예수님이 이틀 동안 떠나지 않고 그냥 계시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셋째 날 예수님께서는 유대로 가신다고 선포를 하십니다. 정말 충격적인 선포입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부드럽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유대인들은 낮을 열두 시간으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루의 길이를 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루의 길이를 정하셨듯이 사람의 수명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의 생명이 유대인들이 던지는 돌에 달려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생명 누구 손에 있어요? 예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사악한 손에 예수님의 생명이 달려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유대인들의 모든 생명이 예수님 손 안에 있었, 있었, 있습니다. 왜냐? 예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이죠. 제자들은 창조주이신 예수님, 세상의 빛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은 모순입니다. 세상의 빛 예수님과 함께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모순입니다.
십사, 십일 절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갈 필요 없잖아요. <laughs> 이런 얘기예요. 예, 예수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여기서 예수님이 죽음이, 죽음과 잠, 이 죽음을 잠과 같다고 지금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 진리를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죽음은 잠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잠이 무엇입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잠이 무엇인가? 인간은 잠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지만 마침내 그것을 얻었을 때에는 잠들어 버려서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잠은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그것을 의식적으로 인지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잠이 좋은 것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잠, 달콤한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은 정신적, 신체적 행복을 위한 기본 전제 조건입니다. 인간의 인생의 삼분의 일 잠자는 데 보냅니다. 그런데 끔찍하고 무서운 괴물인 죽음을 예수님은 달콤한 잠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후 죽음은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은 정말 달콤한 잠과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 매일 밤 감사함으로 잠들듯이 언젠가 우리는 정말 깊이 잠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잠에서 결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아침에 알람시계나 새벽 닭 우는 소리가 우리를 깨우듯이 언젠가 천사장의 나팔 소리는 우리를 무덤에서 깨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옛 몸을 벗어버리고 하늘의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공중에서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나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자, 제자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로 가자, 나사로가 죽었다 하자 제자들의 얼굴이 숯덩이처럼 변해져. 나서를, 나서기 좋아하는 베드로도 이 순간만큼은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소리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바로 그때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가 제자들 앞으로 나와서 비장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대단한 결심입니다. 의심 많은 도마가 이토록 용감한 결정을 내리고 그 제자들에게 말하자 다른 제자들도 할 수 없이 예수님을 따라 이제 예루살렘 길에 오르게 됩니다. 맨 앞에 예수님이 예, 가셨을 것 같아요. 그 뒤에 용감한 도마가 따라가고 그 뒤에 의리의 사도 베드로, 요한 그리고 다른 아홉 명이 줄줄이 예수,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자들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 핏기가 없어요. 그들의 발걸음을 한번 보세요. 그들의 발은 백 톤 무게가 나가듯 무겁습니다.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들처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오예. 우리는 제자들을 비판하기 전에 우리 제자들에게 한 가지 배워야 할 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제자들에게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사랑과 의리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죽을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아니, 반드시 죽을 거라고 확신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마를 비롯하여 나머지 열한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줘요? 그처럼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주님에 대한 사랑은 죽음보다 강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어떻습니까?
결론을 맺겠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뜻밖의 문제가 생기고 이 문제가 우리를 짓누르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이 문제를 들고 예수님께 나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승리의 열쇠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우리는 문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문제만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더 큰 보너스 축복을 주고자 지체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가 뭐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끝까지 충성스럽게 따라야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에 대처해야 하는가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믿음으로 이제 문, 예, 믿음으로 참 이 문제를 예수님께 아뢰고 또한 믿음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또 믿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